치앙마이 엑스포 가고 있는데 여기 현지 분께서 안내해 주신다 하셔가지고.
네, 저 현지 가이드입니다.
네, 지금
사디카. 자, 이제 가시죠. 한국어 가이드입니다.
치앙마이에서 무료로 사신다고 하시던데 상금으로 지금 여기 그냥 하신다고 하시던데 제보가 들려왔습니다. 지금 국제 인터폴에서 지금 빈집털이범으로 지금 다 소문 다 났습니다.
아, 네. 이게 한 달 살이 있습니다. 지금 경비는 다 대회 상금으로 충당하고 있어서 돈을 하나도 쓰지 않고 있습니다.
네, 남자분들은 케냐하고 일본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어려운데요. 여성분들은 진짜 러닝을 꾸준하게 이어가신다면 이렇게 지금 현지인 분께 하시는 것처럼 마라톤 대회로만으로도 여행이 지금 치앙마이 한 달 살기가 지금 유행하고 있는데 바뀌어야 됩니다.
네.
치앙마이 공짜로 살기, 무료로 살기, 한 달 공짜로 살기.
한 달 공짜로 살기.
비행기 값도 지금 뽑고 있는지 몰라요. 네, 이제 새벽 3시에 치앙마이 풀코스를 뛰게 되는데요. 기념 경기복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M 사이즈 살짝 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입고 뛰진 못하고요. 이렇게 한국에서 이렇게 코리아로 된 것을 선물 받아가지고 이걸 입고 뜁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배번에 18 써 있는 건요. 18살부터 39살까지 만으로 했을 때는 이게 돼 있는데 늦게 신청을 하다 보니까 이거를 숫자로 적어줬고요. 그리고 지금 제 이름과 국기가 없는데 일찍 신청하시면 대한민국 태극기하고 자기 이름으로 된 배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찍 신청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죠? 그리고 M 사이즈인데 살짝 커요. 그래서 해외 나가시면 사이즈는 잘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해외 옷들은 M 사이즈가 한국의 라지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해외 사이즈는 원래 S 사이즈 입는데 태국이니까 한번 믿어봤는데 역시나 M 사이즈인데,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제가 이거 입고 뛸 거 아니고 그냥 가볍게 외출복식으로 입을 거면 타이트한 것보다도 좀 넉넉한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신을 러닝하는 나이키의 베이퍼플라이 넥스트입니다. 네, 이거 신고 세 번째 풀코스 도전인데요. 두 번 다 제가 좀 안 좋은 모습 보여드렸기 때문에 내일은 제가 정말 집중해서 완주까지 멋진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양말을 좋아하거든요. 이게 면 소재가 좀 많이 있어서 그런지 좀 뭔가 발에 착 감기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 양말을 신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치앙마이 마라톤에서 하면 에코백 기념품 주는데 되게 예쁘죠? 네, 다만 공장에 나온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석유 냄새 비슷하게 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석유 냄새가 나고 있고요. 그리고 저 요거 나이키에서 나온 트레이닝 바지. 국내에서 나이키 러닝 제품들을 좀 구하기 힘들어요. 근데 이게 트레이닝으로 나왔는데 그나마 좀 괜찮아서 요걸 입고 있고요. 그리고 바세린 미니 요거 갖고 다니고 있고, 아미노바이탈 BCAA 지금 먹고 자면 좀 잠이 잘 온다고 해요. 그래서 얘를 먹고, 태국은 좀 600ml가 기준인가 봐요. 500보다 600이 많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얘는 이제 치앙마이 마라톤에서 받은 에너지젤인데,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일본 차들이 많고 일본에서 좀 많이 들어와 있어서 그런지 지금 일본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BCAA도 들어있네요. 1200mg. 이거 뛰고 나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얘는 제가 뛰고 나서, 왜냐면 안 먹어본 거 먹다가 안 될 수 있으니까 뛰고 나서 얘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클리프 거 이거 카페인이 100mg 들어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내일 졸릴 것 같아요, 뛰다가. 그래서 이걸 먹고 한 15km에서 이걸 먹고요. 30km쯤에서 이 마그온이라고 이게 마그네슘, 수용성 마그네슘이 잘 모르겠지만 이 마그네슘이 들어있는 마그온이라는 이 파워젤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직구로 구매한 건데 제가 친구 구매해 주면서 같이 구매했거든요. 특별 살려고 한 건 아니었지만 친구 사는데 같이 공동으로 구매했기 때문에 얘도 일본 직구 하시면 국내보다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게 전 이제 앞으로 이제 모든 제품들이 직구하고 직런칭 그런 식으로 바뀔 것 같아요. 이제 병행 수입 이런 것들에 아무래도 가격적인 면에서 좀 더 저렴하게, 어차피 러닝은 소모품이기 때문에 저렴한 거 찾아가지고 부담 없이 먹는 게 중요하니까요. 요거 있고, 얘는 이제 말벌이 든 BCAA 천연 아미노산인데요. 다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19년 8월 8일까지예요. 제가 이거를 먹어야 되는데 안 먹어가지고, 원래 제가 울트라 뛸 때 먹으려고 했는데 울트라 안 뛰어가지고, 혹석이 울트라 안 뛰어가지고 남아있는 거를 지금 마지막으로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태국에 있는 망고밥이라고 하네요. 이게 떡처럼 되어 있고요. 코코넛 좀 오일 들어있고, 요거 먹으면 내일 풀 뛰기 전에 괜찮을 것 같아서 얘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준비한 건 제가 지금 좀 허리에 좀 힘이, 코어에 힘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그걸 급하게 만들기보다도 요거 지금 약간 잡아주는 요 벨트 요거 준비했고요. 네, 요거 화이텐에서 제가 받은 거라서 요거 하고, 그리고 얘도 이제 마라톤 기어라고 얘를 차고 있으면 자성이 있어가지고 조금 정말 눈꽃만치 그렇게 좀 호흡이 좀 트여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조금 도움 되면 그게 좀 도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 저걸 갖고 왔고요. 그리고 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먹는 옥시업, 요것도 직구 구매했습니다. 직구로 친구가 구매한다고 해가지고 6개를 구매했네요. 아, 6개인가? 3개인가? 아, 3개 세트가 있어가지고 친구 2세트 주고 저 1세트. 그래서 지금도 먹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정말 중요하게 하는 거는 바로 비타민C, 이거 아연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몸에 지금 비타민C 1000mg, 비타민 D, 비오틴, 아연 들어있는 건데, 비타민C는 정말 운동하시는 분들은 정말 중요한 거라서 좀 꼭 드셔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전국 마라톤 협회에서 기념품으로 받은 마라톤 유황 크림이라고 하는데, 내일 뛰고 나서 요거 좀 발라보고요. 또 가는 길에 좀 추우니까 요걸로 해서 웜업 하는 느낌으로 그렇게 좀 가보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요, 얻는 게 맞고 얻는 게 안 맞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제가 한번 여름철에 이 뜨거운 크림을 바르고 뛰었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혼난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겨울철에 차가운 크림은 또 추워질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게 정답이다 아니다는 솔직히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미리 한 번씩 경험해보고, 대회에서는 그게 불편하거나 좀 나한테 안 맞지 않게 테스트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차피 계속 우리가 한 번 한 번씩 하면서 점진적으로 우리가 좀 자기 몸에 맞는 걸 찾아가는 거지, 정답같이 제시해 주는 건 오히려 내가 왜 그게 안 맞지라는 자괴감이 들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안 맞는 거는 하나씩 줄여가는 거. 그러니까 러닝이 가장 중요한 거는 정답을 찾아가는 것보다도 오답을 줄여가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정말 학자 이러신 분들, 타고난 사람들은 정답을 찾아가야겠죠. 킵초게 같은 경우에는요. 그렇지만 일반적인 러너분들은 오답만 줄여가셔도 거기에 따라서 자기한테 맞지 않는 것만 제거해 주셔도 웬만큼은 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답 러닝보다 여러분에게 오답 러닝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치앙마이 풀코스 소개 좀 해드릴게요. 지도고요. 여기 한 바퀴가 6km라고 해요. 6km인데 여기서 돌아서 나가서 이렇게 나가서 삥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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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예.
그래서 지금 풀코스는 새벽 3시 출발이고요. 하프코스는 새벽 4시 출발이고 10km는 이 안에서 끝나고요. 하프하고 풀코스는 이쪽에서 끝나가지고 여기서 다시 셔틀버스로 일로 데려다 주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고, 뭐 여기서 뭐 할, 근데 여기서 다시 와야겠죠. 저희 숙소가 이쯤이니까 다시 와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이제 올해 마지막 풀코스이고, 이제 풀코스를 마치면 이제 스피드 한 번 더 올려놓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 그리고 여러분들의 러닝에 동기가 될 수 있고 motivation이 될 수 있고, 미리 체험, 그리고 혹시 가지 못하실 곳에 대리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여러분의 러닝 찬스가 될 수 있는 러닝 찬스 찬스디오 러닝 크리에이터 꾸준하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 대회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